천상의 계단? 그놈들이 어째서 이 신성한 장소로 향한 거지? 이 번개는... 야, 그럴 리가 없다. 왜 자네가 파괴의 힘을...
명령에 따른다. 뒤쫓는 자는 제거한다.
유신, 파괴의 힘에 굴복하면 안 되네. 자신이 누군지 기억해내게.
닥쳐라. 난 명령에 따른다. 적은 파괴해야 한다.
저 녀석을 구하고 싶은가? 그럼 얌전히 몸을 넘겨라. 그것만이 유일한 방법이다. 결국 이렇게 되는 건가? 기껏 용서를 받았건만 예전의 그 모습으로 돌아가야 하는... 방해해도 이미 늦었다! 녀석의 마음은 이미 무너졌어. 곧 내게 굴복할 거란 말이다.
정신 차리게 카르마. 자네를 용서한 이 영혼들을 실망시킬 셈인가?
이 목소리는 유신인가? 어떻게 자네가...
그대를 지키는 이 영혼들 덕분일세. 파괴의 힘에 침식된 나의 정신을 잠시 일깨워 주었지.
그렇군. 미안하네, 친구야. 결국 지금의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
아니, 자네에게는 모두를 구할 힘이 있어. 다만 죄책감과 함께 묻어두려 할 뿐이지.
나의 과오를 만든 파괴의 힘. 그 저주스러운 힘에 다시 휘둘리라는 말인가?
자네를 노리는 어두운 마음의 근원이 정녕 파괴의 힘 때문이라고만 생각하나 더는 자신을 속이려 하지 말게. 자네도 이미 알고 있지 않은가?
나는...
잊지 말게나 나의 벗이여. 자네의 마음에 깃든 어둠 또한 결국.
나의 과거는 추악함과 죄책감으로 얼룩져 있지. 그렇기에 모든 것을 파괴의 힘 때문이라 치부해왔다. 하지만 이제서야 깨달았다. 지금껏 나는 모든 것을 너의 죄로 돌리고 도망치려 했다는 걸.
이제 더는 부정하고 외면하지 않겠다. 나의 또 다른 모습인 너로부터. 드디어 깨달은 건가? 아주 오래 걸렸구나. 그래, 이제 진정한 우리가 될 시간이다.
어째서 살아있는 거지?
고맙네, 친구여. 자네 덕분에 진정한 나와 마주할 수 있었네.
드디어 해방됐구려.
이제 고통은 끝났네. 자, 일어나게. 함께 신선의 봉우리로.
그럴 순 없네. 손오공의 협력자는 흑마법 연구탑만이 아닐세. 그 뒤에는 더 큰 악이 도사리고 있지. 그들을 막아야 하네. 그래야만. <laughs>
그만, 그만하게. 더 무리했다간 자네 목숨이 위태로울 걸세.
부디 다른 신선들을 구해주게. 깨달음을 얻은 그대의 힘이라면 분명.
알겠네. 약속하지. 반드시 붙잡힌 다른 신선들을 구하고 악의 근원을 찾아내겠다고.
고맙네, 카르마. 나는 잠시 쉬어야겠어.
편히 쉬게, 친구여. 반드시 모두와 함께 돌아오겠네.
카르마!
이 목소리는 어째서 그대가 이곳에... 그대의 곁을 지키겠다던 약속을 지키지 못할 것 같소. 떠나야만 하는 나를 부디 용서해 주시오.
대체 어디를 가려는 거죠? 카르마, 이제 그만 황궁으로 돌아오세요.
내겐 해야 할 일이 있소.
희생된 신선들을 복수를 하러 갈 생각인가요?
복수라, 그런 것이 아니오. 이 세계에 새로운 악이 도사리고 있소. 난 그 근원을 파악하고 살아남은 신선들을 구할 것이오.
그렇다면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저와 함께하면 되잖아요. 왜 또 혼자서 모든 것을 짊어지려 하는 거죠?
그대의 사명은 백성들을 지키는 것이오. 그리고 이 일은 오롯이 나만의 사명이지.
다시 한번 묻죠. 정말 제 곁을 떠날 건가요?
미안하오, 린. 나는 그대를 위험에 빠뜨리고 싶지 않소.
비겁하게 외면하지 말고 날 똑바로 보며 말하라고요.
내 삶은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있었소. 그것이 당연하다고 여겼지. 하지만 그대가 나타나고 모든 것이 바뀌었소. 내가 곁에 없다 해도 부디 이것만은 알아주시오. 그대는 내 삶을 비추는 유일한 한 줄기의 빛이라는 걸.
반드시, 반드시 돌아오겠다고 약속해줘요.
오래 걸리지 않겠소. 하지만 기다리지는 마시오. 혹여 지키지 못할
아니요, 기다릴게요. 당신이 내게 돌아올 때까지 서로 영원히 된다고 해도.
와. <laughs> 그래요. 와, 소름 끼쳤어요. 웬일인지 모르겠 소름이 딱 끼치는데? 연기력 좋고 스토리 좋고, 상당히 잘 만들었, <clears throat> 아, 상당히 잘 만들었다 이번에. 좀 약간 감동받았다. 좋았어요, 좋았어요. 자, 카르마, 각성 카르마를 다룬 본격적인 컨텐츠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